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인터넷당의 앱 자원봉사 해 주시어 감사드립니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인터넷당을 창당을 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계속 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인터넷을 통하여 정당 활동을 한다면 우리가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바로바로 우리가 정책화할 수도 있고 고통받고 있는 그러한 국민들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그 문제 해결에 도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동안 뭐 자영업당도 두 개씩이나 만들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영업자들이 결국에는 뭉치지 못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번에 자영업자들의 고통 상황, 그리고 마치 자영업자들은 죽으라는 것처럼 내몰린 상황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인터넷당을 추진을 하면서 인터넷당을 앱을 만들고, 그리고 인터넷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정당을 전개하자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대한국민당, 네, 대한국민당과 손을 잡고 인터넷당으로의 시작을 지금 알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인터넷당 앱을 자원봉사 해주신다는 분이 연락이 오셔가지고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사실 앱 만드는 게 비용도 많이 들고, 사실 뭐 저희들이 뭐 돈이 많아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1,000원의 기적, 10,000원의 기적을 일으키면서 이 일을 전개하자, 뭐 이런 입장에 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움직이시는 분들은 봉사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무보수, 진짜 봉사직, 무보수 명예직으로 제가 이렇게 이 홍보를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획들을 짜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진짜 앱을 자원봉사해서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젊으신 분 같아요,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그런데 정말 진짜 얼마나 마음이 따뜻해졌는지 모릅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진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한 분 한 분 진짜 도움을 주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나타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이 문제점들을 인식하고 있다. 인식하고 있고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원봉사를 해서 지금도 많이 홍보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런 분들을 뵈면은 정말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인터넷당이 국민공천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국민공천을 하는 인터넷당, 대한국민당, 이 인터넷당에 도움을 주신다라는 것은 진짜 사심 없이 도움을 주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들이 1,000원의 기적, 10,000원의 기적을 일으켜서 이번에 빨리 이제 인터넷당 앱도 만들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카톡으로도 당원 가입을 할 수 있게끔 그 시스템도 만들고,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홈페이지도 빨리 만들 겁니다. 네, 홈페이지도 빨리 만들어 가지고 홈페이지도 만들고 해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당원 가입도 하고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낼 수도 있고, 앱을 통해서 아주 쉽게 카카오톡 같은 쉬운 앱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하게 하고, 그리고 당원 가입도 카톡을 통해서 아주 쉽게 당원 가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 겁니다. 다 봉사하시는 분들이에요. 농사 지으시면서 <laughs> 뭐 이렇게 콩밭에서 일하시면서 도움 주시고, 예, 또 진짜 너무 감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일단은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무보수 봉사직으로 활동을 하는 이유가 애국자분들이 많다. 애국자분들이 많고 나라를 살리겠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 또한 밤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모이는 정당이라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희들이 앞으로 이제 지금 목표는 당에 근무할 수 있는 분, 네, 당에서 근무할 수 있는 분은 월급을 드려야 됩니다. 월급을. <laughs> 왜냐하면은 뭐 저희들이야 무보수 봉사직으로 일을 한다 하지만 당에서 진짜 일을 하실 분들은 월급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많이는 못 드리지만 진짜 기본은 이렇게 드려야 되지 않느냐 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1,000원의 기적, 10,000원의 기적을 좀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증샷을 올려주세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여기 보면은 대한국민당 해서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좌가 2021년 10월 21일에 농협 계좌로 만들었고, 여기 보면은 직인이 찍혀 있죠. 대한국민당 중앙당 해서 직인이 이렇게 찍혀 있고요. 대한국민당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농협에 351 1202 4716 13, 네, 농협 351 1202 4716 13. 네, 예금주는 대한국민당이 됩니다. 네, 그래서 당원 여러분들이 1,000원의 기적, 10,000원의 기적을 일으켜 주셔서 저희들이 당도 이끌어가고, 그리고 당에도 봉사하실 분들, 또 뭐 이렇게 당직으로 근무하실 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1,000원의 기적, 10,000원의 기적을 일으켜 주시면은 인증샷을 계속 올리고, 여러분들도 내가 이 당에 얼마를 10,000원을 보냈다, 1,000원을 보냈다라는 걸 인증샷을 해주시면은 그게 공개가 되죠. 네, 공개가 돼서 우리는 국민공천을 할 때도 인증샷으로 국민공천 하겠다, 이렇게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동대표 또 위원장들, 공동대표 위원장들도 이런 식으로 1,000원의 기적, 10,000원의 기적으로 우리가 뽑아내고, 그리고 진짜 국민이 주인인 그러한 정당, 국민이 주인인 세상을 만들고자 가고, 잘못하면 회초에 들어가지고 저도 그 백의종군입니다. 백의종군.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제가 활동을 본격적으로 하면서 저도 평당원으로 활동할 거예요. 평당원으로 활동하면서 잘못하면 저는 회초리 들 겁니다. 네. 그래서 많은 당대표, 공동대표들이 진짜 사심 없이 가길 바라고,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 100대 이러한 공동대표님들이 정말 바르게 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는 평당원으로서 잘못하면 쓴소리를 하고 저는 당의 회초리를 들고 이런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사심 없이 오직 국민을 위하여 임한다라는 그러한 생각 하나로 임하고, 당이 잘못 가지 않게끔, 그동안 잘못된 그러한 정당들을 많이 봤는데 이러한 정당들에 답습하지 않고 오직 모든 권력을 국민에게로 돌려드릴 수 있는 국민 공천제, 그리고 우리가 끊임없이 외쳐왔던 국민에 의한 국회 해산권, 국민에 의한 국회의원 탄핵제 반드시 이뤄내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국민을 위하여 국민께 되돌려드릴 수 있는 국민권익금제도, 그래서 나라에 진짜 나라가 좋은 수익이 생기면은 다양한 수익금을 가지고 국민의 권익을 위한 국민권익금으로 국민들에게 되돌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정당이 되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5개 정당이 만들어졌어요. 뭐 아시다시피 당은 한 개 지역에 1000명씩 이렇게 당원이 있어야지만 당이 등록이 되고, 그리고 그 1000명씩 합쳐져서 5000명이 되면은 이제 중앙당 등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중앙당 등록이 됐어요. 그래서 중앙선관위에 등록이 됐고, 그리고 서울, 인천, 경기, 경남, 부산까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 분들도 내가 뭐 예를 들어서 강원도에서 위원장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1000명 당원을 모집하셔가지고 등록을 하시고, 그리고 중앙대표로 중앙당 공동대표로 추천을 받아서 당원들한테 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같이 움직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인터넷당의 앱 자원봉사 해주신다 하여 이분도 빨리 만들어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빨리 만들 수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한 2주 정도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아주 쉽게 그렇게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뭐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네, 그렇게 우리 국민들이 나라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생각을 하고 감동을 저도 받았습니다. 네, 저도 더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